겐팅 하이랜즈라는 그런 곳인데 여기에 보니까 뭐 그 우리나라 에버랜드 같은 것도 있고 뭐 카지노도 있고 주변에 호텔도 많고 뭐 네, 많더라고요. 저는 여기에 카지노를 한번 경험해 보려고 왔는데요. 여기가 카지노인 것 같아요. 여기 써있네, 카지노. 겐팅 하이랜즈라는 곳을 한 이틀 정도 있어 봤는데 아, 괜찮았어요, 나름. 거기 뭐 그 폭포도 있고 뭐 카지노도 있고 그리고 뭐 영화관, 뭐 온갖 시설들이 다 있어요. 쇼핑할 수 있는 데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구경거리가 조금 있더라고요. 거기는. 거기 이틀 정도 있었는데 근데 영상은 별로 못 찍었어요. 원래 가서 카지노를 좀 찍고 싶었는데 카지노 안에서 영상 촬영이 안 되더라고요. 이틀 일정이 그냥 쉬기만 했습니다. 뭐 가서 카지노 좀 구경하고 카지노 이거저거 게임도 좀 해보고 그리고 뭐 거기 안에 또 마사지 샵도 있길래 마사지도 받고 좀 영상은 못 찍었지만 아무튼 좀 즐겼습니다. 오늘은 이제 말레이시아에 또 뭐 맛집이 많다는 뭐 피낭인가 페낭인가 페냉인가 거기를 가려고 하는데 티켓을 여기서 사나? 한번 물어보고. 여기 지금 KTM이라는 그 기차 표 끊는 데인데요. 하루 이틀 전에 미리 끊어야 됩니다. 오늘 풀이랍니다. 내일 오후 3시 55분 출발하는 기차가 있다는데 하루 더 또 있어야 되겠네요. 여기 쿠알라룸푸르에. 아무튼 그렇다는 얘기. 기차 탈 때 완전 웃겼어요. 기차 한참 기다리고 있는데 갑자기 푯말 하나를 들더니 Follow me라고 써있고 그 푯말 따라서 이렇게 한참 이동해서 기차 타는 곳까지 이동하는 그런 좀 특이한 상황이 있었습니다. 확실히 되게 웃겼는데 카메라 꺼낼 시간이 없어서 못 찍었습니다. 지금 피낭인지 페낭인지 하여튼 어디로 가고 있는데 거기가 맛집이 그렇게 많대요. 어차피 제가 태국으로 또 넘어가야 돼서 이래저래 위쪽으로 올라가야 됩니다. 도착해서 다시 말씀드릴게요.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여기 역 이름은 버럴워스. 이름이 특이해요. 와, 표 여기 역까지 갖고 와야 되네요. 표 없으면 나갈 때 또 못 나가네. 표 끝까지 들고 있어야 됩니다. 아까 버릴까 말까 하다가 안 버렸는데 나오는 데까지 찍고 나와야 되네요. 오늘 조지타운 들어와가지고 지금 거의 2시 반 정도 됐는데 오늘 먹는 첫 끼입니다. 중국 음식이라는데 이름이 뭔지 모르겠네요. 그냥 그림 보고 이거 막 시켰어요. 얘랑 이거랑 요거 이거 먹으면서 대충 그냥 느낌으로만 표현해 볼게요. 이게 뭐 그냥 먹어본 적이 없는 그런 메뉴들이라 이거는 뭐 쌀로 만든 뭐라고 했는데 뭔지 모르겠어요. 이게 쌀면을 이렇게 똘똘 말아놓은 거거든요. 쌀면을 되게 말아놓은 건데 엄청 부드러워. 식감이 되게 부드럽고 소스는 지금까지 제가 먹어본 적 없는 그런 소스예요. 이게 뭐 설명을 할 수 없는 그런 소스예요. 저 사장님 말로는 무슨 고기 육수로 무슨 소스를 만들었다는데 맛은 있네요. 옆에 소스가 하나 더 있는데 고추장 같은 그런 소스가 하나 더 있어요.
쌀로 만든 요거 안에다가 야채 넣은 거? 엄청 부드러운 쌀떡 안에다가 야채 볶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넣어놓은 느낌? 이거는 안에 부추가 잔뜩 해요. 안에 부추밖에 없어요. 고기가 없어. 만두인데 안에 부추만 있는 그런 거? 근데 이 피가 엄청 쫄깃한 피. 사장님이 추천한 건데 이거는 안에 무 같은데? 두부랑 무? 야, 엄청 특이하네. 맛살, 이거는 무, <clears throat> 그리고 두부도 좀 들어있고. 솔직히 저는 잘 모르겠어요. <clears throat> 이게 엄청 맛있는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우선은 그냥 부드러워. 부드럽고 안에 내용물이 뭐 딱히 뭐 막 이것저것 막 여러 가지가 들어있는 게 아닌데도 메뉴 두 개 먹었는데 배불러요. 세 개 시켰는데 하나는 거의 다 못 먹고 남겼어. 아마 이게 무, 뭐 부추 대부분 그런 걸로 만들어져 있어 가지고 두부 뭐 소화는 금방 될 것 같아요. 한 2, 30분 또 돌아보다 보면은 또 꺼질 것 같아요.
와, 7시에 밥 먹으러 나왔는데요. 문 닫은 데가 너무 많아. 뭐야, 여기.